선선한 가을날 공원에서 마주친 밤? 밤? 공원에서 밤 좀 차례상에 올려야지. 요즘 길을 걷다 보면 은근히 마주치게 되는 이 열매. 동글동글 반딱반딱한 게 모양도 색깔도 밤이랑 진짜 비슷한데요. 이거 밤이 아니라 칠엽수 열매입니다. 이파리가 7장 달려서 칠엽수라고 불리는 이 나무에 껍질째 매달려 있는 이거 보이시죠? 이 열매가 익어서 떨어지면 껍질이 벗겨지면서 알밤같이 생긴 열매가 쏙 나오는 거예요. 껍질에 가시가 없으면 그냥 칠엽수고요. 뾰족뾰족 가시가 나 있으면 가시칠엽수인데요. 이 가시칠엽수의 다른 이름이 바로 우리에게 익숙한 마로니에입니다. 네, 맞아요. 여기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도 공원에 심은 마로니에 나무들에서 따온 이름이죠. 근데 이거 모양만 밤이랑 비슷하지 사실 밤처럼 먹었다간 큰일 날 수도 있는데요.
식품공전의 원료로 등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안정성 검사가 안 된 거죠, 한마디로. 뭐 에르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세포 독성이 있다 그러거든요. 안 먹는 게 좋겠죠, 우선은.
언뜻 봐선 밤처럼 생긴 데다 뭐 밤이 아니래봤자 도토리 친척 정도겠지 하고 이걸 주워가는 일이 꽤 있다고 해요.
엄청 쓰더라고요. 하루 저녁 자고 나니까 얼굴에 그냥 막 새빨갛게 피부병 마냥 돋더라고.
가로수나 이런 걸로 많이 심겨져 있잖아요. 그리고 또 칠엽수 종자하고 밤이 익는 시기가 겹쳐요. 이게 이제 밤인지 알고 비슷하다 보니까 오해하고 먹을 수는 있습니다.
다만 일본에선 가시가 없는 그냥 칠엽수 열매는 탄닌, 그러니까 독성을 제거해서 묵이나 간식을 만들어 먹는다고도 합니다. 아무튼 먹는 거에 진심인 한국인들도 자꾸 이런 거 검색해보고들 하는데요. 마로니에를 검색하다 보면 한 가지 좀 잘못 알려진 게 있습니다. 바로 이 마로니에가 나도 밤나무과 식물이라는 내용인데요. 워낙에 밤이랑 닮았다 보니 여러 가지 정보가 섞여서 만들어진 이야기 같아요. 우리나라엔 밤나무 이름을 가진 나무들이 예전부터 자생했는데요. 여기 밤나무 아시죠? 밤보다는 훨씬 작은 열매를 맺지만 이파리만큼은 밤나무랑 똑 닮은 너도밤나무. 그리고 얘를 밤나무라고 해줘도 될까 싶은 나도 밤나무까지. 재밌는 게 그래 너도 밤나무 해라 하고 조상님들이 인정해준 너도 밤나무는 계통학성으로도 밤나무랑 가깝고요. 나도 나도 밤나무야 하고 우긴 나도 밤나무는 오히려 칠엽수 패밀리와 더 가깝습니다. 열매만 봐도 이거 밤이라고 하기는 좀. 아무튼 추석을 맞아서 밤나무와 밤 비슷한 것들의 거대한 세계관을 알아보았는데요. 차례상에 오른 알밤들 보면 속으로 말 한번 걸어보자고요. 야, 너도? 야, 나도.